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 레벨을 올리시고 이제 원정이나 이제 초월 많이 다니시죠? 여기가 왜냐면 직접적인 장비랑 스펙업이 굉장히 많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아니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니 왜 나는 딜러인데 내 파티에는 이제 탱커인 수호, 수호성이 없고 서포터인 왜 힐러가 치유성이나 호법성이 없을까라는 이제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파티를 이제 잘 구해서 가는 방법, 그리고 이제 내 스펙에 맞게 해서 최대한 레이드가 쉽게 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또 오셨기 때문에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자, 원정 기준입니다. 원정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솔직히 왼쪽은 너무너무 쉬워서 어, 그냥 빠른 참가로 들어가셔도 되긴 해요. 빠른 참가로 들어가서도 그냥 이제 그 마지막 보스죠. 원래 중간 보스 한 마리, 또 중간 보스 한 마리, 마지막 보스를 잡는 시스템인데 마지막 보스를 잡는데 시간이 없어요. 그냥 내가 부활석을 어느 정도 사용하면서 이렇게 아니면 부활을 해가지고 잡아도 이제 뭐 큰 제한이 없습니다. 근데 정복은 장, 이게 탐험은 노멀 난이도, 정복은 하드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근데 하드 난이도는 잡몹들도 이제 너무 아프고 중간 보스, 뭐 마지막 보스까지도 너무 아프고 특히나 마지막 보스는 이제 딜이 모자라면 잡지를 못해요. 강폭화 모드가 돼서. 그래서 시간 내에 잡아야 되는데 또 많이들 실패하시죠. 근데 그리고 돌아와서 말씀드리면 처음에 이제 뭐 탱커 한 명, 딜러 두 명, 힐러 이런, 이런 조합으로 안 가면 더더욱 레이드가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저는 솔직히 방을 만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나가지고 여기 크라우 동굴, 뭐 드라움니르, 우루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하드는 무조건 여기 바크론의 공중섬은 천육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솔직히 천팔백 이상을 찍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정복은 내 이 장비 레벨에서 플러스 이백 정도 됐을 때 가고, 그전에는 그냥 이 탐험을 그냥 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내가 천육백이라고 하면 이 바크론의 공중섬보다는 그냥 드라움니르를 돌면서 천팔백이 되기를 이제 뺑뺑이를 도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자, 그럼 이제 방을 생성해서 한번 볼까요? 방을 생성했어요. 근데 내가 이제 장비 레벨이 천팔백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일팔공공, 그러니까 천팔백 이상의 유저들만 와라 라고 이제 적는 거죠. 그래서 뭐 <clears throat> 클리어, 클리어 해보자, 이렇게 클리어 목적이고, 내가 이제 바크론의 공중섬을 어느 정도 했다, 그래서 나는 좀 한다라고 하면 여기에는 숙련자, 숙련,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들만 와라, 이렇게 줬고요. 근데 여기서 모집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수호성이니까 딜러 두 명의 힐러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검, 검, 이렇게 이 마지막이 이 서포터 힐러의 표시거든요. 이렇게 해서 방을 만드시면 돼요. 자, 그럼 바꿔서 만약에 내가 딜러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이제 이 탱커인 이거 하나 넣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만약에 힐러면 이제 힐러 자리를 빼고 이렇게 방을 만드시면 여기에 역할에 맞게 뭐 자기네 역할을 여기서 정할 수는 있겠지만 뭐 힐러분이 뭐 딜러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보법분들이 세서 뭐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나중에는 뭐 거르면서 하시면 되고, 이렇게 조합을 맞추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좀 팁을 드리자면, 조합이 어느 정도 갖춰서 안에 레이드를 들어갔어요. 이렇게 레이드를 들어갔는데 답이 없어. 그러니까 느껴진단 말이에요. 느껴져. 어, 네, 저는 이제 그 레이드에 대한 숙련도가 올라왔어요. 근데 딱 들어갔는데, 아, 이 솔직히 여기 하드 모드인 정복 모드는 네 명 중에 한 명이 못해도 정말 깨기 힘들어요. 근데 만약에 그게 두 명이면 깨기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정말 힘들게 해서 중간 보스 잡고 중간 보스 잡고 마지막 보스에 딱 갔는데 이제 그건 시간 내에 잡아야 되니까 그 시간들을 그냥 허무하게 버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보스를 잡을 때 느낌이 쎄하면 나오세요. 뭐 내가 이제 이 실력을 올릴 때는 뭐 계속 이제 걔를 잡기 위해서 중간 보스 첫 번째 만나는 걸 잡기 위해서 연습을 하겠지만, 아, 이거 답 없다라고 느껴지는 순간 그냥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러면서 이제 조금 레이드를 이 뭐 여기서는 이제 원정이라고 표현하지만 이 알피지 게임에서는 어, 이런 걸 레이드라고 하죠. 그래서 레이드를 좀 재밌게 즐기면서 좀 아, 스트레스 받고 힘든 점도 있으시겠지만 지금 이제 이 아이온 투가 바라는 피브이가 이 지금 레이드 중심이기 때문에 좀 힘내보시면서 한번 재밌게 한번 즐겨보세요. 너무 빨리 깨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 어, 조금만 네, 이제 견디시면서 또 이제 그렇게 힘들게 깼었을 때 성취감도 있고 이러니까 또 깨고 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힘내시고요. 그리고 또 제가 뭐 일 위 원정 초월 레이드 또 일 위 방송 아니겠습니까? 제 방송 오셔가지고 또 여러 가지 또 물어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생방도 놀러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